안녕하세요, 박혜경입니다. 오늘은 너무나 너무나 영양가 좋은 샐러드를 준비했는데요. 이미 컬러푸드로 유명한 방울토마토와 황단백이 풍부한 양파와 샐러리 효능 아시죠? 세 개를 이용해서 제가 순식간에 맛있는 샐러드를 할 건데요. 샐러리는 굉장히 얇게 썰어 주셔야 돼요. 얇게. 그리고 이 심을 벗겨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벗겨내지 마십시오. 식이섬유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샐러리 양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만큼 해주시고요. 너무나 안타까운 사실은요, 우리나라 남성들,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토마토를 너무 과소평가하고 잘 안 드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계속 요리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양파는 이렇게 얇게 저는 슬라이스 해놨어요. 그래서 물에 담궈서 매운기를 좀 빼줬고요. 황단백이 너무 많답니다. 가장 중요한 황단백, 우리가 꼭 먹어야 되는 거, 일주일 동안 꼭 먹어야 되는 식품 중에 하나가 양파, 대파, 마늘인데요. 암을 예방해주는 식품이에요. 그러니까 꼭 드셔야 되겠죠. 어울리는 요리는 무조건 양파를 드십시오. 자, 세팅해 볼게요. 그냥 끝났어요. 그런데 얼마나 고급지고 맛있는지요. 자, 이렇게 그냥 이쁘게 여러분 마음대로 세팅하시고, 자, 토마토는 지용성이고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는 거 이미 세계적으로 아는 사실이잖아요. 라이코펜이 뭐냐면 항산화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 나이가 들수록 항산화 물질을 많이 드셔야 된답니다. 모든 질병을 예방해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꼭 드셔야 돼요. 오늘 좀 이제 좋은 정보 여러 가지 나갈 건데요. 좀 이따 또 말씀드릴게요. 엄마들이 좋아하는 요리를 아이들이 먹게 돼 있어요. 근데 요즘에 초등학교에서 정말 그 영양사들이 걱정을 너무 많이 한답니다. 샐러드가 나오는 날은 짬밥통이 넘쳐나고요. 돈가스가 나오는 날은 짬밥통이 비었답니다. 무슨 문제가 일어나겠어요? 우리 아이들의 10대, 20대의 건강이 지금 굉장히 최악이랍니다. 그래서 저도 사명감이 생겨서 이런 요리 엄마들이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억지로라도 자꾸 먹이다 보면 입에 붙거든요. 꼭 해보시고요. 어떤 재료와 함께 먹었을 때 이 라이코펜 성분을 100% 흡수할 수 있냐면은요, 견과류예요. 견과류에는 기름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걸 흡수하게 해준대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은 올리브 오일과 함께 먹잖아요. 오늘 저는 올리브 오일도 쓸 거고요. 견과류 듬뿍 올리세요.
섞어서 먹으면 먹을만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견과류를 좀 많이 써요. 보통 때는 안 먹어줘요. 저도 싫어하거든요, 견과류를. 그래서 오늘 좀 듬뿍 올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너무나 유명해진 글레이즈, 발사믹 글레이즈 전혀 쉬워요. 양념이 진하게 돼 있어요. 이거 꼭 하나씩 사세요. 굉장히 마디고 오래 씁니다. 이거 하고 이제 그냥 뿌려주시면 돼요. 그냥 뿌려주시고, 외국 사람들은 이래요. 정말 지중해식 그 유럽 가면요, 그냥 이렇게 해서 뭐 양념을 우리나라처럼 뭐 따로 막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하시고요. 글레이즈도 그냥 이렇게 이쁘게 뿌리세요. 이제 간은 이 글레이즈로 이따가 드실 때 맞춰서 드셔도 되고요. 글레이즈는 누구나 거부하지 않을 맛이에요. 그렇지만 혹시 안 맞으시면 소금으로 하셔도 되고요. 마지막에 정말 기가 막힌 거 오늘 또 소개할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또 놀라운 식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식품은요, 채식주의자들이 비타민 B군을 섭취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드시는 영양소가 완벽하대요. 효소 성분이 9가지가 완벽하게 들어있는 Nutrition Yeast Flake라는 건데요. Nutrition은 그냥 잊어버렸어요. 어려우니까. <laughs> Yeast flake 한번 쳐보십시오. 저희가 자막으로 해드릴게요. 그냥 건강식을 하시는 분들도 이걸 드시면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잊어서 소개해서 죄송하고요. Yeast flake를 다루는 실방을 할 겁니다. 꼭 들어오셔서 자세한 정보 받아가시고요. 얼마나 맛있냐면은요. 그러니까 비건주의자들은 치즈도 못 드세요. 치즈 맛을 내는 거예요. 사탕수수와 당밀에서 추출한 정말 완전한 식품이고요. 저는 논지의 제품으로 구입했어요. 굉장히 맛이 좋아요. 그래서 그 건강식을 하는 치유식 암 환자들 그 힐링하는 그런 곳에서는 반드시 이 가루를 사용해요. 그래서 저는 이걸 오만 데다 다 넣으세요. 국에 넣으셔도 되거든요. 전혀 거부 반응 없는 그런 고급스러운 yeast flake 여러분들 꼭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싱거울 것 같아서 이렇게 하세요. 그냥 발사믹 뿌리셔서 맛있다.
여러분 꼭 만들어 보시고 건강하십시오. 이제 점점 점점 우리가 건강을 챙길 나이가 되었잖아요. 제가 많은 좋은 것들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